아, 이러면 또 바꿔야 되잖아.
아,
좋네요.
우리 뭐 맥주라도 한잔 하면서 딱 이야기할까?
저는 콜라?
아, 콜라.
응.
콜라?
다 같이 콜라?
나 콜라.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콜라 있을까?
이게 우리의 이런 그 큰 카테고리가 사는 게 다 똑같다
그런 거예요.
그치.
이라는 거.
<laughs> 우리도 어차피 이러고 산다.
음. 모든 사람들의 이런 어떤 공감이나 이런 것들은 다 대화에서 나오거든.
그치 그치.
맞아요.
음.
콜라로 행복해하고.
뭐 우리들이 보는 영화나 드라마들 다 대화. 진짜.
그치.
작가들도 그런 영감이 떠오르는 게 대화를 통해서. 음.
항상 사람은 대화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저는 아무 말이나 하는 것도 가만히 있는 것보단 나아. 침묵하는 것보다 어떤
달라 달라.
그치, 그치.
말이라도 뱉으면은 그게 그거거든.
어.
아, 이게 달라 탄산이.
달라다고?
시원한 거 괜찮아?
아, 트름 나온다. 비 개오고 박수담에 가가지고 막 여기서 담배 꺼낸 다음에 그
네.
아, 담배 피는 장면?
변기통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막 물 올라오는데 담배 피잖아.
어. 아,
거기서 내가
나도 저 공간에 저 느낌에서 담배 피고 싶다.
그치. 아, 거의 그 정도였지.
아, 그건 아니야.
난 그걸 경험했지.
아, 아, 진짜?
아, 진짜
그때 빡셌지.
나 물만 안 넘쳤지.
맞아, 맞아.
저거보다 더 하면 되겠지. <laughs> 못하진 않았다 환경이.
거기 진짜 습했어.
한 1년 전만 해도 저렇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 반지하라는 공간에 대한 어떤 그
어.
왜냐면 어느 정도냐면 이게 대박이었어.
공감대가 있었던.
짜장면집 시키잖아. 문 앞에 이제 물이 차 있어. 그러니까 거기서 전화를 다시 해. 나와서 받아달라고.
아, 나오라고?
못 온다고. 못 갖다 주는 거야. 그 한 3m를.
음.
물이 차 있으니까. 반지하 삶을 내가 1년 반 살았거든.
대한 그게 있구나.
아.
울림이.
1년 반. 아, 그 집 많이 갔지. 어.
그치, 석원이 많이 왔지.
그렇지, 많이 갔어. 우리 맨날 앉아서 연기 얘기하고.
그치. 연기 얘기밖에 안 했지.
영화도 많이 봤어.
영화도 많이 보고.
어.
뭐 거의 전문가 된 느낌.
어, 어.
아, 저거 씨.
진짜. 와, 근데 진짜 거기, 와, 진짜 생각해보니까 우리 어떻게 그렇게 잤지?
그러니까 여자애들도 와서 자고 이랬잖아.
그러니까.
되게 미안하네 생각해보니까.
근데 또 그만해.
<laughs> 웃지 마고 되게 진지해.
아, 왜냐면 우리 진짜 그때 되게 그 학원생들 다 같이 가가지고, 어, 막 남녀노소 다 들리는 곳이야.
되게 죄책감 느껴져 어떻게 보면. 우리 집 거의 나 혼자 자취하니까 같이 놀러 와서 자고.
뭐 찜질방이야.
그치 그치. 그런 맥락이었지.
어, 빡셌네.
그러니까 그만큼 반지하를 선택한 게 그 기생충 소재로 반지하를 선택한 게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거기서 이제
한 번이라도 살아본 사람들은 진짜
아, 공감 진짜
공감
공감
많이 됐거든.
엄청 하겠지.
엄청 했을 것 같아.
그때 생각이 진짜 많이 나더라고. 참 이게 참 이게 사실 아까는 막 이런저런 얘기했지만 이 카메라가 사실 도니까 조심스럽긴 하네.
음. 음.
뭔지 알지?
음. 우선은 저는 그 겨울에 딱 그 똑똑똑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이제 9화 딱 합류했을 때 일단은 아 너무 좋다.
음.
일단 그 소속감? 일단 그 소속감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 이 사람들을 주마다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나의 캐릭터로 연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마다 주어지니까 굉장히 신났고 또 물론 처음엔 되게 어색했죠.
음. 음.
그때 영상을 보면은 아직까지의 약간의 거리가 있는 게 약간 많이 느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주마다 이제 계속 만나게 되고 뭐 업로드가 되고 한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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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이제 뭐 제 캐릭터를 잡아가면서 연기를 하는 거는 좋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 맞아, 맞아. 그 처음 영상 보면.
저도 뭔가 출근하는 느낌?
음.
아, 맞지.
그러니까 내가 이거에 진정으로 200% 빠져서 이렇게 막 하고 있는가, 우리 나를 포함한 우리는 이렇게 어떤 톱니바퀴처럼 맞나?
아.
이렇게 맞물리면서 잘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어떻게 보면은 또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때만큼의 순수한 그 열정?
음. 음.
아 이렇게 해야겠다, 아 해야겠다
음.
아,
했던 만큼 내가 정말로 하고 있는가에 대한 의심은 사실 들었어요.
하고 있나?
그러니까 좀 책임감은 물론 있고 책임감도 있고 매주 매주 해야 된다는 그 있어요. 그리고 모일 때마다 좋고 그렇지만
어.
<laughs> 이제는 어떤 일상의 한 부분이 되니까 내가 무슨 요일에 이 일을 해야 되는 게 정해져 있는 느낌이다 보니까
응. 아,
그게 무섭지.
예, 그게 진짜 무섭더라고.
이게 수업 느낌.
그치.
학교 수업.
뭔가 시간이 지속될수록 왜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말자.
음.
딱 요런
어, 더 있어.
게 떠올랐어요. 이런 말이 지금으로서 다시 좀 잡고 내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치. 일단은 그 처음 의도 자체가 굉장히 신선해서 좋았고 우리끼리 이런 생각을 해내서 그 제작을 할 수 있었다는 거. 처음에 되게 소소했지만 즐거웠거든요, 진짜로.
<laughs> 진짜 즐거웠거든.
어, 진짜 그냥 별거 아닌데 너무 웃기고 막.
그때 핸드폰 들고
그 처음에 그 파란 화면, 와, 그 진짜 아날로그 그때 첫 화 올라왔을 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언제 한번 해야 돼. 그치.
이거 무슨 저승에서 찍었냐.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얼굴들이 왜 이렇게 파라냐. 아, 뭐 우리가 그러고 싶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그게 어쨌든 좀 웃겼어 그냥 그때 자체가.
그 상황 자체가.
시작 진짜 좀 새해 첫 시작 하는 느낌이었고, 그런데 이제 그런 설레임이 계속 지속돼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사다똑 하는 데 있어서 좀 요즘 되게 루즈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일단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멤버들이에요. 멤버들 진짜 모난 사람 하나 없이 뭐 다들 정말 좋은 이런 그 성향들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누구 하나 그렇게 막 나쁘지 않고 너무 좋은데 이제 우리 멤버들끼리의 대화도 엄청 많이 필요하죠.
맞아요.
대화가 많이 필요해. 서로에 대해서 완전히 이렇게 완전히 잘 아는 상태에서 서로 아이디어 내고 막 이게 좋겠다 저게 좋겠다. 갑자기 떠올라도 좋아. 갑자기 떠올라서 전화해서 막 이런 거 생각나는데 이거 어떠냐.
유레카.
뭐 이런 것들 대화 너무 좋잖아요.
그쵸.
이런 것들이 일단은 그런 거 준호한테도 얘기해주면 너무 좋고, 준호가 그런 것들을 되게 또 거기에서 파생되는 다른 영상이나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추천해주고, 이런 거 어떠냐고 저런 거 어떠냐 막 이런 거. 찐빵 아저씨. <laughs> 찐빵 아저씨가
아, 그 얘기도 들은 것 같은데.
이게 진짜 너무 너무 웃겼던 게 우리가 이제 로케이션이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이 장소는 필요하고 우리 소품도 필요하고 막 이러는데 이제 우리가 진짜 찐빵을 별로 사기도 싫었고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봉지 안에 신발을 넣고 찐빵 산 것처럼 해놓고 이제 그 찐빵 아저씨가 잠깐 눈 돌리는 틈을 타서 거기서 사오는 척하는 걸 찍고,
아. 아. 와.
진짜 오, 그날도
그때도 빡쳤지.
개웃겼어.
그날 진짜
진짜 그 침대 밑에서 숨어가지고 끄끄끄끄 거리는데 저는 이상하게 제가 안 웃겨도 누가 형이 터졌다는 걸 제가 내적으로 느끼는 순간부터 저는 웃겨요.
맞아.
그때부터 미치는 거야.
맞아.
누가 형이 그 특유의 표정이 있거든요. 그 떨림이 있어요. 근데 전 그 공기를 느끼거든요. 그 진동을.
카페 포레에서 촬영했을 때 진짜 다 같이 형 때였나?
아, 다 웃었어 근데.
다 그때 진짜 다 웃어가지고 막
그때 누가 형 혼자 뭔가 포인트에서
뭔가
어떤 부분에서
누가 형 혼자 뭔가 포인트가 있었어. 혼자.
아 이거다. 여기. 네.
아, 소심남. 소심남. 아, 민지 소개팅.
와, 그거 할 때 내가 이러고 있다가
야, 근데 이게 잡혔어 그 영상에 올라간 거에. 어우, 너무 안 받은 거 아니에요 진짜? 참 생각이 많아지네.
응? 응.
생각이 많아져.
생각이 많아져.
이게 되게 하면 할수록 생각이 깊어지네. 감회가 새롭네요. 우리 진짜
비장한 각오로. 할아버지는 이거잖아.
아, 할아버지 이거.